안녕하세요. 취업에 의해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면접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면접인데 십일월 한 달 내내 면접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우리 종강할 때까지 그 면접은 자기소개서와 자기소개서를 읽으면서 면접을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면접만 따로 이제 구성하는 경우도 있는데, 과거의 면접, 지금도 물론 그 면접, 그런 형태의 면접이 많아요. 이것저것 다 물어보는 면접들, 그러니까 묻고 싶은 거를 물어보는 면접이 아직까지도 비중이 높아요. 그리고 뭐 일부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그리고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에서 물어보는 블라인드 면접, 그 사람의 인적사항 같은 거를 빼고 미리 정해진 질문을 가지고 면접을 하는 그 블라인드 스타일의 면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면접을 다 얘기를 해드리는데, 일단 책에 있는 얘기 기본적인 걸 하고요. 그 다음에 면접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백오십칠 쪽에 그 중간에 제목 큰 거 있죠. 누구에게 전달하는 것인가. 자, 누구에게 말하는 것인가로 바꿔서 써도 돼요. 자, 누구에게 글을 써서 전달할 것인가. 그게 학교 보고서냐, 우리 교수님들한테 제출하는 보고서냐, 아니면 직장에 전달해야 되는 자기소개서냐, 이게 누구에게 전달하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공공기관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데에는 길게 쓰길 원하고 어떤 데는 짧게 쓰기를 원하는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누구에게 전달하는 것인지는 매우 중요하다. 자, 그리고 백오십팔 쪽이요. 자, 신속하게 작성. 자, 빠르게 작성할 수 있느냐인데, 이 준비를 잘하면 유리하다는 거는 제가 지금 뭐 귀가 닳도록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기소개서하고 면접도 준비를 잘하면 무척 유리하다. 자, 그 다음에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가? 누구나 어려우면 싫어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게 바로 예, 백오십칠 쪽과 백오십팔 쪽의 얘기죠. 자, 그리고 백오십구 쪽에 자, 영어 알파벳 O R E S 법칙이 있습니다. 이건 글 쓰는 그 방법 중에 하나인데, 간편하면서도 글을 잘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말하기 방법에서도 O R E S 법칙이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O, outline. 자, 개요가 잘 잡혀 있는지, 다시 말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처음에 좀 이게 전달이 바로 되는지, 이게 아웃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을 할 때 또는 글을 쓸 때 첫 문장, 첫 말하는 그 내용이 좀, 아, 얘가, 아, 이런, 이런 걸 해봤구나, 어, 얘가 이런 애구나, 요걸 전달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영어, 영어 알파벳 R, reason. 자, 내가 이렇게 글을 쓰고 말을 할 수 있는 배경이 뭔지. 자, 저는 어디에서 무슨 무슨 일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에서 몇 개월 동안 무슨 업무를 했었고 이 일을 하게 된 이유는 이래서 이래서 이랬습니다. 제가 뭐 예를 들어서요. 대학교에서 행정학과를 나왔고 경영학과를 나왔고 또는 뭐 연극영화과를 나오게 돼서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거요. 이게 reason, 이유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영어 알파벳 E, example. 자, 제가 이 일을 담당했을 때 이것도 했었고 저것도 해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일을 할 때는 어떻게 했었고 저런 일을 할 때는 어떻게 했었습니다. 이게 적절한 예를 든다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자, 요약. 음, 그래서 저는 이 회사의 이 직무, 이 회사에서 이런 일을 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요점 요약이죠. 그래서 오알이에스는 긴 글을 길게 말하거나 길게 쓸 때는 이게 적합한 방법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 그런데 적당하게 뭐 소개를 하거나 소개하는 수준, 그 다음에 뭐 글을 읽었을 때 뭐 그렇게 길게, 길게 읽을 필요가 없는 경우에 오알이에스 법칙이 의외로 통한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서 제가 제 개인적으로 가장 좀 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example, 예를 들 때 좀 잘 들어야 되는 거. 내가 겪었던 거, 내가 아는 거를 말을 하는 게 중요하죠. 자, 그리고 백육십일 쪽에 그 동그라미 일 번이요. 과거의 체험을 들려줘라. 아니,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야, 너 그거 사서 써보니까 어때? 우리가 화장품이나 휴대전화나 뭐 등등. 너 그거 써보니까 어때? 응, 좋아. 그 이상 물어보질 않아요, 별로 또. 그게 이제 과거의 체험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세 번째, 쉬운 것으로 비유하라. 자, 지나치게 어려운 것보다는 쉬운 비유가 돋보일 때가 있다. 대체로 쉬운 것으로 비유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물건 같은 경우는 딱 직관적으로 이게, 어, 디자인, 촉감, 뭐 우리가 예를 들어 옷이라든가 이거 촉감, 이 살에 닿는 그런 느낌 같은 게 이거는 설명할 여지가 없죠. 정확해요. 바로 안다고요. 그래서 쉬운 것으로 비유한다. 과거의 내 경험을 들려주는 것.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